예, 저는 지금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록이 된 조선왕릉 중에 김포 장릉에 와 있습니다. 김포 장릉은 좀 안 좋은 소식이지만 뉴스에서 많이 나왔던 그 김포 장릉이고요. 지금 개발되고 있는 아파트가 그 김포 장릉의 그 세계유산 조건인 그 배산임수, 그 풍경 자체를 해치는 거를 염려하여 지금 세계유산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또 보도가 됐었는데요. 저는 사실 어 이렇게 가까이 살면서 여기에 김포 장릉이 있다는 사실을 잘 몰랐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사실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산책을 하는 것으로 하고 있네요. 입장료는 천 원이고요. 여기 문화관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바로 재실이라는 곳인데요. 제향을 준비하는, 그러니까 제사를 준비하는 곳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, 저는 조선 장릉을 한번 둘러봤고요. 그 주변에 있는 산책길까지 돌고 지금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참 조용하고 산책하기 좋은 곳이네요. 저는 조선 왕릉이라 하면은 서울의 선릉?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김포에도 이렇게 조선 왕릉이 있었네요. 사실 뭐든지 그 소중한 걸 잃어버렸을 때 그 소중함을 느낀다는 말이 맞는 것 같네요. 아, 어쩌면 음, 이 문화재의 가치가 단순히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됐다 안 됐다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건 아니겠지만 앞으로 후손들에게 물려줄 이 소중한 자원을 생각하신다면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너무 첨예하게 모든 것들이 엮여있는 문제라서 제가 뭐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다만 이 소중한 문화재의 가치와 국민이 살아갈 그 거주에 대한 소중함을 둘 다 생각하신다면 앞으로 이런 문제가 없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 얘기하고 싶어서 왔어요. 저는 이제 가볼게요.